세상의 모든 IT 제품을 탐닉하는 남자 테크 리뷰어 리스코예요. 오늘 아마존에서 택배가 도착했는데요. 이 유튜버들이 대부분 하나쯤 갖고 있다는 고릴라포드예요. 제가 고릴라포드 5K를 이미 주문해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미국 아마존에서 고릴라포드 3K가 한국 가격으로 절반가에 팔고 있길래 바로 잽싸게 구매를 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아마존 K 3K 제품에 대해서 언박싱을 간단하게 해보려 해요. 아마존에서 물건이 왔는데 보면은 특이하게 뜯겨져 있어요. 테크 리뷰를 하다 보니까 세관에서 제 물건들을 좀 검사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다 공정 사용을 하니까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처럼 쓰는 이 칼. 나 왜 맨날 이 와인 칼로 맨날 뜯지? 알 수 없어. 뜯는 맛이 있어요. 보면은 간단하게 영수증이 있고 에어포켓으로 망가지지 말라고 보관이 잘 돼 있네요. 저번에 5K는 살짝 구겨져 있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주문했어요. 직구를 한두 번 해보신 분들은 뭐 물건을 두 개 이상 사면 안 된다는 소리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저는 지금 두 개를 샀는데 이건 불법일까요? 전혀 아니죠. 이제 두 개 이상 사지 말라는 거는 전자제품이랑 뭐 일부 품목에 한한 거고요. 뭐 대부분의 제품들은 두 개 이상, 뭐 삼각대, 옷 이런 거는 두 개 이상 사셔도 돼요. 아무튼 그렇고 바로 뜯어볼게요. 어우, 종이 포장이 돼 있네? 어떤가요? 되게 작지 않나요? 되게 컴팩트하고. 제 팔뚝만 한데요. 되게 작습니다. 이 3K를 보고 왜 작다고 저는 생각을 할까요? 지금 고릴라포드 5K가 지금 스튜디오에 있는데, 스튜디오 말고도 집에 포장 정도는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근데 이게 고릴라포드 5K 이제 포장지였는데 보면은 엄청 크죠. 제 팔뚝보다 훨씬 커요. 이 제품 포장 상자만 해도 크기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다음 이제 영상에서 이 5K랑 3K랑 여러 가지 상황에서 과연 5K, 3K 어느 게 나한테 어울릴까? 이 고릴라포드 사는 사람들은 항상 그거를 고민을 한 3일 나만 그런가? 아무튼 3일 밤낮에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바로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들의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3개나 샀습니다. 오늘은 간단 언박싱만 하는 날이니까 이제 하나만 이제 뜯어보도록 하죠. 언제나 나의 도움을 주는 구구리 칼. 근데 보면은 3K 같은 경우는 간단한 설명서가 있죠. 한국인들은 이거 절대 안 읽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두 개 더 샀으니까 저한테 3개가 있는데 이 플라스틱이 있어요. 이걸 좀 어떻게든 유용하게 쓰고 싶은데 어디에다 쓸까요? 이거 유용하게 쓰는 거 있으신 분 알려주시면 선물로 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3K는 진짜 굉장히 컴팩트해요. 뭐 이런 그림을 쓸 수 있네요. 3K를 간단히 보면 이렇게 패닝이 되고, 그리고 볼 헤드가 있어서 수평 맞출 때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게 특이한 게 5K에도 없는 게 3K는 있어요. 이 수평계가 있어가지고 3K는 수평을 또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 핸드폰 그립은 이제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고 뺄 수가 있는데, 빼면은 밑에 이런 게 있거든요. 모든 삼각대에는 이런 게 있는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대부분 사람들 귀찮고 이렇게 돌리는데 그러다가 빠지면은 자기 카메라 00 say goodbye 하는 거예요. 이런 걸로 동전 가지고 세종대왕님을 이렇게 돌리는 거죠. 꽉 끼워갖고 껴서 이렇게 해서 똑 이렇게 하고 껴지는 거죠. 장착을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90도까지 되는데 90도는 쓸 리 없죠. 보통 이렇게 45도로 해갖고 저 같은 유튜버들은 보통 뭐 이러한 느낌으로 이렇게 영상 촬영하겠죠. 제가 3K를 처음 바로 만져봤을 때 소감은 5K보다 훨씬 훨씬 가벼워요. 5K는 사실 들고 다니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이 팔뚝 힘이 막 흔들 정도로 되게 무거운데 3K 정도는 여성분들도 아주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자면 뭐 그냥 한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본인의 카메라가 이 3K만 잘 어울린다면은 제 생각에는 5K보다 3K가 더 나은 것 같아요. 5K 같은 경우는 좀 더 높이가 더 높고 더 다양한 환경에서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이 촬영에서는 휴대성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3K랑 5K가 DSLR 미러리스를 낄 때 어느 환경까지 얘가 잘 버틸 수 있는지, 어떠한 다양한 크리에이티브한 파지법으로 쓸 수가 있는지, 제일 중요한 게 얘가 어느 무게까지 버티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면 드디어 3K랑 5K를 철저하게 비교하는 영상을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고릴라포드 3K 살까 5K 살까에 대한 고민은 이제 say goodbye인 거죠. 보면은 3K랑 5K를 비교해준 영상이 있어도 나한테 맞는 영상이 없어. 결국 난 두 개 다 샀잖아. 이제 당신은 하나만 사셔도 됩니다. 이제 오늘 <laughs> 영상은 진짜 여기까지고, 저는 그럼 또 새로운 IT 제품을 탐닉하러 떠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